안녕하세요. 판도라입니다. 판도라경리실무 이번 시간에는요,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고 헷갈려하는 수도 소상공인 할인 회계 처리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게요. 이거는 서울만 해당이 되니까 우리는 이게 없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은 신경 쓰지 마시고, 어쨌든 공부하고 싶다 라고 하신 분들은 공부하시면 좋겠죠. 제가 요거는 수도사업소와 그리고 홍진과 통화를 해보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저는 유튜브 판도라경리실무 찍고 있고요. 이지집합건물회계컨설팅에서 회계점검, 부가회계대행, 세무대행, 교육, 그다음 회계감사, 그리고 장유성 계획까지 하고 있습니다. 공동주택 교육의 모든 것 에듀파에서 강의하고 있습니다. 소상공인 수도요금 감면 안내에 대해서는요, 어떤 거냐면 2021년 7월부터 12월 납기에 수도 사용량의 50%를 감면해 드리는 그런 내용이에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이거 여러 번 보셨기 때문에 이미 하셨기 때문에 신청했기 때문에 나온 거잖아요. 저는 간단히 설명을 하면 할인해 주는 게 상수도 요금하고 무용부담금이에요. 우리 수도요금에 또 뭐 하나 있어요? 하수도 요금 있잖아요. 하수도. 하수도는 할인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수도요금을 그쪽에서 계산해서 우리한테 줄 수가 없대요. 자, 요거는 여러분들이 신청하시고요. 감면 잘 보시고 한번 신청하시고요. 요거에 관련된 내용은 제가 요거 이미 설명 한번 드렸거든. 요거, 설명을 안 드렸나? 어쨌든 요 내용은 여러분들께서 한번 보시고요. 상하수도 할인 요거는 제가 한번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거는 이걸 어떻게 계산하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그걸 설명을 드릴게요. 소상공인 요금 감면 신청서를 좀 보면은 얘네는 이렇게 그 달에 사용량이 얼마고 납부 금액이 얼마고 검침이나 고지 주기가 몇 달에 한 번이냐 요거 이렇게 적어서 그 다음에 수도요금 부과 내역을 사업장 그 수, 소상공인 할인되는 사업장 수, 소상공인 할인되는 금액과 사용량, 소상공인 그러면 할인 사용 비율, 그 다음에 감면 비율 이렇게 반, 사용 비율은 사용량 80에서 200을 나눴고 곱하기 100을 하니까 40%고 요금은 4만원에서 10만원, 전체 우리 소상공인 사용요금이 4만원이고요. 그리고 전체 금액이 10만원이기 때문에 곱하기 100 하면 40%가 나온다고 합니다. 이거 하실 때 그 사용 그 금액을 써, 그 사용 금액으로 본인들은 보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 금액이 나오면 사용 비율이 나오고요. 그 감면 비율은 20% 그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거는 이제 쓸 때 그렇게 표기하시면 되고요. 이거는 이제 소상공인 요금 부과하는 내용이라 한 명 한 명 각각 금액이나 내용을 써서 이렇게 신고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여기까지는 다 이미 제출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수도요금에 대해서 우리가 만약 1,000원 중에서 만약 100원이 할인됐으면 900원을 입력해야 되느냐, 1,000원을 미지급금을 잡아야 되느냐, 비용을 잡을 때 어떻게 잡아야 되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뭐 수도요금 사업소에다가 문의한 바는 현재 없어요. 하지만 실질적으로 회계처리 방법에 대해서 공통적인 답변이 이렇게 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답변을 드립니다. 전기 바우처나 요거에 대한 답변을 좀 참고를 하면, 입주민의 신청으로 인하여 전기 도시가스 지역 난방 요금 할인을 하는 형태로 요금고지서를 받게 된 경우에는 공동주택에서는 실제로 납부해야 되는 금액, 에너지 바우처를 차감한 이후의 금액을 기준으로 회계 처리합니다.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뭐 카드 할인이라던가 전기료 할인 그런 부분도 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처리를 하기 때문에 수도요금 역시 이런 처리 방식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세대 공용 플러스 공용전기료 금액에서 그 에너지 바우처 할인 금액을 뺀 실질적으로 이 금액, 고지 금액, 우리한테 나온 우리가 납부해라 라는 금액으로 부과해라 라는 이야기로 받아들여집니다. 자, 즉 수도요금 비용 처리는 수도요금 비용과 고지액 빼기 차감액은 실제 고지서 금액으로 부과하고요. 그 다음에 수도요금 1,000원에서 할인액을 1,000원을 빼기 때문에 부과액이 900원이다. 이거는 제가 바우처 할인에서 전기요금 바우처 할인에서 여러 번 설명드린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이거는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회계 처리는 그 비용 처리하실 때 수도요금이 1,000원에서 100원 할인된 고지금액이기 때문에 900원, 미지급금 900원, 그 말일전표도 비용만큼 900원, 관리비 수익 900원, 납부하실 때는 미지급금 900원을 잡았으니까 900원, 제금 900원, 마감전표는 미수관리비 910원, 미부과 관리비 처리 900원, 부가차액 10원 남았죠. 이렇게 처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수도사업소와 아까 전에 홍진하고 통화했다 그랬죠? 그 수도사업소에서 통화를 했더니 제가 이거 너희가 제가 그랬어요. 한전은 이렇게 금액에 대해서 하나하나 그 세대마다 금액을 정해준다. 근데 왜 수도사업소는 그렇게 안 정해주나요? 라고 얘기를 했더니 부과는 수도사업소에서 하지만 이 배부는 관리사무소에 하기 때문에 정확한 답변이 어렵다라고 답변을 하셨고요. 이거 자체가 상수도 50% 할인, 하수도 미할인, 무료 부담금 50% 할인이 되기 때문에 세대당 이거 금액 계산이 수도사업소에서 어렵대요. 얘네가 왜 그러냐면 얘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집 한 집에 대해서 계산을 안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이 수도사업소가 한 집 한 집 해서 여기 상하수도 수도료가 얼마고 상수도, 하수도, 그 다음에 무용부담금 얼마다. 그러면 이 금액에서 얘네가 계산할 수 있겠죠? 근데 어때요? 이렇게 안 해주잖아요. 얘네는 통으로 하나만 계산해 가잖아요. 하나만 검침해서 그 금액 자체에서 할인을 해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렵다라는 답변을 얻었습니다. 그럼 우리가 해야죠. 뭐 그죠? 그러면 전체 세대가 할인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게 한 명도 빠짐없이 전체 세대가 할인할 때는, 자 보시면 검침에 수도 검침을 들어가시면 여기에 일괄 계산 방식이라는 게 나와요. 조회를 한번 딱 눌러주시면 여기 일괄 계산 방식이라는 게 나옵니다. 여기서 요금 계산이라는 항목이 딱 나오고요. 이 방식이라는 거 보이시죠? 여기서 금액을 어떻게 할 거냐, 마이너스 퍼센테이지로 변경하겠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분 그 전체적인 금액이 어떤 분은 100원이 나오고 어떤 분은 200원이 나오고 어떤 분은 300원이 나왔어요. 이분에 대해서 똑같이 40% 이렇게 할인을 해주는다면 공정하겠죠, 여러분? 왜냐하면 수도요금 자체가 이 사용량에 따라서 금액이 나온 거기 때문에 이분의 사용량에 따라서 할인해 주는 게 맞겠죠. 그럼 여기에 써주는 비율은 어떻게 해줄 것인가? 이거를 여러분 앞에 있는 비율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신경 쓰지 마시고요. 그냥 이 할인 금액에서 전체 금액을 나누면 퍼센테이지가 나오겠죠. 이 퍼센테이지 금액을 넣어주세요. 그러면 여러분 딱 할인 금액만큼이 여기에 총액이 나오겠죠. 그죠? 아, 여기에는 전체 계산 금액에는 할인 금액이 나오는 게 아니라 고지 금액, 여기다가 세대 플러스 그 다음에 뭐죠? 그 공용 만약에 하면 여러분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요게 딱 고지서 금액, 할인되고 남은 고지서 금액이 나오면 딱 맞습니다. 근데 여러분은 어떤 분들 이런 분들 있잖아요. 여기에 마이너스 수도요금이 나오면 어떡합니까? 그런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수도요금이 마이너스 고지요금이 나와도 여러분 문제는 없어요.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 수도요금이 마이너스가 나온다고 실질적으로 세대 수도요금이 마이너스가 나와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단지 이 금액 자체가 뭐보다 많으면 안 된다? 그대 총 고지금액마다 많으면 안 된다. 이해되시죠? 대부분의 아파트가 이제 공용 부분에 대한 수도료 없을 거예요, 여러분. 그죠? 근데 여러분, 제가 왜 이거를 공용에서 안 빼고 이 세대에서 뺐을까요, 여러분? 공용에서 안 빼고 왜 세대에서 뺐을까요?
사용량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물론 이 공용에서 뺄 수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많이 고지되는 거는 사용량에 따라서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그냥 세대 수도 요금에서 뺀 겁니다. 근데 나는 뭐 그러신 분도 있겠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여기에 너무 마이너스가 많이 나왔어요. 이분들이 너무 마이너스가 많이 나와요. 그러면 일부는 공용에서 빼고 일부는 수도요금에서 빼고 할 수도 있겠죠. 아무 상관없잖아요. 그죠? 그죠? 근데 수도요금은 실질적으로는 뭐 요금 자체가 많이 나오는 걸로 보고 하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공용보다는 이 세대 수도요금에서 빼는 게 더 합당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단지에서 결정할 부분이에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꼭 세대에서 빼라, 뭐 꼭 공용에서 빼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들이 결정해서 세대에서 빼든지 공용에서 빼든지 그거 두 개를 합해서 빼든지 그건 여러분들께서 결정해서 하세요. 대신에 금액은 실질적으로 할인 금액 전체에서 전체 금액, 그러면 그 퍼센테이지를 넣어서 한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거는 전체 세대를 할인하기 때문에 이런 방식을 쓴 거예요. 이렇게 되면 가능할 테니까요. 하지만 어느 세대는 할인을 하고 어떤 세대는 할인을 안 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이럴 때는 전체 세대에 있어서는 고지대 금액 그대로 부과를 해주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거를 빼고 부과를 해줘요. 만약 1,000원인데 여기서 900원으로 해서 이거를 가지고 고지를 해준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이분들? 어떻게 돼요, 여러분? 이분들? 안 되죠. 그래서 우리가 1,000원으로 다 부과를 하고요. 세대 요금도 다 1,000원으로 맞게 부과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별도 부과를 별도 금액으로 등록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할인의 금액을 별도 금액으로 등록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렇다고 이분들한테 부과 우리 고지서 나가는 금액을 1,000원으로 고지하면 돼요? 아니면 900원으로 고지해야 돼요? 당연히 900원으로 고지가 돼야 되겠죠, 여러분. 그죠? 부과 총액은 900원입니다. 1,000원으로 부과를 해주지만 이거에서 어차피 이 100원어치는 빼줄 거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100원을 뺀 900원만 부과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표기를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부과내역서에다가 다 금액, 총 금액 넣어놓고요. 여기에다가 뭐 부과 그 할인 금액, 뭐 소상공인 할인에 마이너스 100원 해서 여기다 900원을 해줘야 되겠죠. 위에는 상수도, 하수도, 뭐 물 이용 부담금 해서 금액 써줘서 여기도 900원을 해줘야 되겠죠. 하지만 전체 금액은 1,000원으로 일단 공용이든 뭐든 공용이나 세대나 모두 부과는 1,000원으로 다 부과를 해준다는 얘기겠죠.
이해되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나서 이 세대 수도료나 아니면은 수도 소상공인 할인이라는 거를 별도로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실제로 할인받는 소상공인 그 금액 있죠. 그분만큼만 계산을 하는 거죠. 할인 금액 나누기 실제 금액을 하면 퍼센테이지 나오죠. 그러면 엑셀로 만들겠죠. 이렇게 101동 101호 10만원, 101동 103호 5만원 이렇게 해주고, 여기서 우리가 계산해준 할인 금액 나누기 실제 금액을 하면 곱하기 100 하면 퍼센테이지 나오죠. 이거를 40%를 해주는 거죠. 그러면 이 금액이 나오겠죠. 할인액이 나오겠죠. 이거의 총 금액은 얼마, 합계는 얼마가 돼야 된다? 할인액과 동일해야 된다. 그리고 이 금액을 엑셀로 해서 여기다 밀어넣던가 아니면 직접 입력하던가 두 가지 방식을 써라. 그런데 이 부분에서 세대 수도료에서 그냥 마이너스를 해서 차감을 해주던가, 수도 소상공인 할인이라는 별도의 메뉴를 만들어서 거기서 마이너스를 해주던가, 이거는 단지에서 마음대로 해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단지 전체를 해줬을 때는 이 별도가 부과 못 해주나요? 해줄 수 있습니다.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하세요. 근데 전체 할 때는 그렇게 하면은 번거로우니까 그냥 할인액 전체 금액을 넣어주란 얘기였고, 몇 세대 안 되거나 일부만 할 때는 이 별도 금액에다가 세대 수도료나 아니면 수도 소상공인 할인이라는 메뉴를 만들어서 할인 금액 나누기 실제 금액을 해서 퍼센테이지 내서 여기 이 엑셀로 요 퍼센테이지 낸 거를 이렇게 입력해줘라. 그리고 마이너스로 해서 금액 더하기를 하던가 플러스로 해서 금액 빼기를 하던가, 이거는 본인이 편한 대로 해라. 그리고 만약에 수도 소상공인 할인이라는 거를 별도로 만들었다면 덮어쓰기를 해도 되겠죠. 마이너스로 해서 덮어쓰기를 하셔도 되고, 이거는 본인들이 편하신 대로 하셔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한테 저희 카페에 많이 문의를 올려주셔서 제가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께 답변을 좀 드렸습니다. 뭐든지 결정은 단지에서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맞는 방식, 이게 이렇게 하는 방식이 맞다라는 것만 여러분께 제시를 하는 겁니다. 틀리게 하시든 복잡하게 하시던 아니면 조금 나는 다른 방식을 가수금을 쓰시던 그런 거는 단지에서 결정할 상황이시죠. 그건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고요. 제가 열심히 이거 여기저기 알아봐서 올린 거니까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다정한 댓글 해주시고요. 제가 구독 비율이 지금 이제 이 영상 보시는 비율의 50% 이상, 50%가 됐거든요. 제가 매우 기쁘네요. 예전에는 비율이 낮았었는데 이제는 영상을 보시는 비율이 굉장히 높아진 것 같습니다. 구독하시고 보시는 비율이 높아져서 제가 힘이 나더라고요. 여러분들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다정한 댓글이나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판도라경리실무 이번 시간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